안녕하세요. 난과거북입니다. 오늘은 여기 자생을 하고 심어놓은 곳을 한번 제 두 번째 방문해 봤는데 잘 자라고 있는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생강을 또 심어놓은 데가 있는데 그걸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이 풀속에 지금 난초들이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 잘 자라주고 있는데요. 요리 한번 이렇게 쫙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지난달에 아니 얼마 전에 심어준 입변 개체인데 그냥 여기다 심으나 보라고 심어놨습니다. 여기도 잘 자라주고 있고요. 비가 지금 한번 와야 되겠는데요. 여기도 2차 성장은 난초가 지금 <laughs> 소반처럼 이렇게 2차 성장은 난초가 있는데 이건 소반이 아니고 2차 성장에서 이렇게 소반처럼 기부 소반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와봤더니요, 생강을 심어놓은 데가 와봤더니 산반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한번 확대해 볼까요? 예, 산반이 이렇게 하나 나와 있네요. 산반이. 근데 입이 찢어지는 산반이라 <laughs> 그냥 좀 더 놔둬 보겠습니다. 좀 풀로 덮어놔야 되겠어요. 생강을 심어놨었는데 예, 오늘 발붓 빨았네요. 보니까 산반이 <laughs> 봤더니 자세히 봤더니 산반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예, 아직 어리기 때문에 좀 더 놔둬야 되겠습니다. 놔뒀다가 예, 오늘 혹시나 나오면 한번 나오는가 봐서 <laughs> 그때 좀 캐겠습니다. 요것도 시방 위에가 다 있는데 예, 서성이 많은 난초들이 이렇게 예, 서성이 많은 난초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예, 이쪽 옆에로 좀 돌아보겠습니다. 예, 이쪽 옆에도 난초가 지금 심어져 있는데요. 예, 지금 아카시아 나무 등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 요거도 자라고 있고 여기도 다 자라고 있습니다. 난초들이 저 위에도 지금 대주들이 당겨 볼까요? 대주들이 몇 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꽃을 올해 많이 안 달았는데요. 올해는 좀 작년에는 많이 안 달았는데 올해는 좀 많이 달을 것 같습니다. 예, 이쪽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한번 살살 가보겠습니다. 이쪽에 난초가 조금 있는데 영덕에 앞으로 영덕 쪽에 생강근이 좀 많이 자생할 수 있는 데인데 자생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이쪽에 빈 공간이 많이 있는데요.
이쪽에다 지금 생강근을 요쪽에다가 지금 <laughs> 안쪽에다가 저 안쪽에다 지금 생강근을 좀 심어 놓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황토 바닥이기 때문에 햇빛이 오전에 들어오기 때문에 충분히 생강을 살 수가, 여기 쪽은 이제 잘 안 보는 <laughs> 지역이기 때문에 이쪽에다 지금 생강근을 좀 심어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저 위에 쪽에 가서 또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다시 위로 좀 올라왔습니다. 여기 예, 난초 아마 화면에 좀 담을 만한 난초가 있는데요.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예, 서성이 강한 난초가 있습니다. 올해 작년에 꽃을 안 달았는데 올해는 꽃을 달을 것 같은데 예, 서성이 무척 강합니다. 어? 서성이 무척 강한 난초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예, 서반성의 난초가 하나 있는데요. 예, 서반이 이렇게 쫙 깔려 있는데 예, 조금 더 <laughs> 신화를 한번 더 내일 모레 이제 신화가 나오니까 신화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예, 뭐가 들은 것 같은데 <laughs> 들은지 모르겠고, 예, 그리고 옆에 예, 두화를 필 수 있는 예, 춘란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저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입엽으로 딱 서 있는 난초가 있습니다. 오가져 가지고 이 난초가 지금 두화를 필 수 있는 난초입니다. 아, 잎송도 서가지고 아주 똥잎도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요. 어? 두화를 필 수 있는 아주 기대할 수 있는 난초가 되겠습니다. 이런 잎은 원두화를 필 확률이 높기 때문에 <laughs> 이런 난초를 갖다 이렇게 심는 것입니다. 이 밑에도 보면은 입엽으로 또 딱 쓴 난초가 있습니다. 이렇게 절대 옆으로 처지지 않고 이렇게 키가 15cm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예, 꽃을 안 달았기 때문에 꽃을 보려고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입엽으로 딱 서 있습니다. 이렇게 처진 난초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서 또 두화나무가 예, 두화변이 몇 개 있는데 저쪽에 있는데 한번 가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에는 꽃이 예, 화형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예, 뭐 화형 나쁘면은 뭐 아무리 색화도 여기도 시방 뭔 끼가 있는 난초가 있는데요. 예, 뭐가 들어있는 난초는 <laughs> 모르겠습니다. 예, 화형이 좋아야 좋게 좋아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예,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색화도 화형이 좋아야 품종이 인정되고 그러기 때문에 예, 여기도 시방 난초가 있는데 탈수가 좀 이렇게 약간 옵니다. 비가 지금 한참 안 와가지고요. 이렇게 탈수기가 약간 있는 난초가 있는데, 예? 탈수기가 이렇게 약간 있는 난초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좀 왔으면 좋겠는데, 예, 며칠 아니 이틀 다 비 온다고는 하는 것 같던가 모르겠습니다. 이쪽에 가보겠습니다. 두화나무가 여기에 두화변이 몇 개 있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난초는 아름이를 갖다 심어놨는데 막 어떻게 노대나고 그러네요. 아름이를 갖다 심어놓은 것 같아요. 여기도 서성이 강한 난초인데, 서성이 강한 난초인데 찾아 <clears throat> 이쪽에 보면은 여기 대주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쭉 저 뒤에도 있고 이쪽 옆에도 있고요. 이렇게 대주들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어린 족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 밑에 생강근도 있고 그러는데 좀 큰 쪽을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여기에도 보면은 떡잎이 이렇게 아주 이쁜 난초가 있는데 뭐 두화변이라고는 좀 약간 입으로 쓰진 않았어요. 떡잎이 이쁩니다. 떡잎이 이뻐가지고 잘 심어놨습니다. 떡잎이 아주 괜찮습니다. 이쪽에 두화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게 바로 두화변이 되겠네요. <laughs> 딱하니 꼬부라져 가지고 이렇게 끝이 굵으면서 약간 떡잎 보세요. 떡잎도 이렇게 딱 오가져 가지고요. 두화를 필 수 있는 그런 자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딱 자태가 두화를 필 수 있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꽃을 안 다는데 올해 꽃 달아서 멋진 두화를 달아줬으면 좋겠네요. 여기 보면은 두화변이 또 하나 또 있는데 이렇게 오가져 가지고 이렇게 두화변이 하나 있습니다. 두 쪽짜리인가 아마 드는 것 같은데 떡잎도 괜찮습니다. 저렇게 떡잎도 약간 꼭 오가져 가지고 두화가 필지는 어떨지는 뭐 <laughs> 난초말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잎이 두화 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심고 꽃을 보려고 꼬부라진 거 보십시오. 여기도 환엽개체인데 여기도 하나 있는데 이것은 뭐 <laughs> 잎이 좀 잎질이 약하고, 이 난초는 두화를 필 수 있는 난초입니다. 오가져 가지고 아주 뭐 떡잎도 괜찮고 이렇게 꼬부라 오가져 가지고. 오늘 이렇게 자생지 와서 잠깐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이 위에도 지금 많이 심어져 있는데요. 풀 때문에 볼 수가 없고 <laughs> 나무가 떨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고, 다음에 한번 신화 올라온 뒤에 한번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래쪽에 앞으로 생강을 걷다 좀 심어놓고 앞으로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기르니까 뭐 한 날씨가 더우니까 생강은 자라지 못해요. 다 막 익어버립니다. 익어버려. 그래가지고 땅에다 심고 잘 배수 잘 빠지게끔 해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난초가 자라고 있는데 서서히 강한 난초들 많이 심어놨는데 모르겠습니다. 꽃은 어떻게 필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기 자생지 와서 잠깐 촬영을 했는데 3번 하나 있는데 그냥 찢어지는 <laughs> 위에가 좀 이렇게 거칠고 약간 이렇게 찢어지는 그런 산반이기 때문에 그냥 두고 왔습니다. 신화철에 한번 보고 잘 올라오면 그때 어떻게 뭐 채랑 하든지 어쩌든지 하려고. 여기도 지금 난초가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자등지에 와서 또 이렇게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여기도 서성이 강한 난초입니다. 저 꽃을 볼 수 있는, 작년에 꽃을 안 달았는데 올해는 아마 다를 것 같은데 꽃을 기대할 수 있는 서성이 강한 난초입니다. 예, 오늘 여기서 이렇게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그럼 이번 주에는 산에 못 가고 아마 못 갈 확률이 높은데 일 때문에 다음 주에 갈라 어쩌나 모르겠습니다. 또 혹시 이러다가 또 시간 남으면 또 하루 갔다 올 수가 있는데 그때 또 가게 되면 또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서성이 강한 난초, 아름이 반이 있으면서 서성이 강한 난초, 이 난초도 참 꽃을 볼 수 있는 난초입니다. 뭐 아름이도 반이라고 그러는데 뭐 꽃은 저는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뭐 홍화도 피고 한다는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요즘에는 화양이 줘야 하기 때문에 난초 잎을 보고 참 그래도 확률 높은 잎을 주로 많이 심는데요. 꽃은 어떻게 필지는 모르겠어요. 뭐 난초만 하지 사람이 어떻게, 여기도 얼마 오래전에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이번 주는 못 가고 다음 주에나 아마 갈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때 또 산에 가게 되면 산행 영상 담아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